황금 같은 배당금을 받을 때까지 하루에 한 주 매수하는 황금 거북이입니다. 주식시장이 열리지 않는 휴일에 컨디션을 회복하며 쉬는 것도 좋은 투자 전략 중 하나입니다. 황금 거북이는 오늘도 배당주를 분석하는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가시죠. 오늘의 주식 매수 이유. 황금 거북이는 안정적인 배당주를 좋아하기 때문에 안정성 지표 중 하나인 낮은 부채 비율을 갖고 있는 회사를 매수했습니다. 또한 배당금이 조금씩 증가하고 있고 세계적으로 유명한 삼성의 메모리 제품을 취급하고 있기 때문에 황금 거북이가 매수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분석할 회사는 에스에이엠티입니다. 시가총액 이천오백팔십억이며 코스닥 삼백사십칠 위를 기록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에스에이엠티는 전기용 기계 도매업을 하고 있다고 나오며 주요 주주의 오십 퍼센트 가까이 삼지전자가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사주 포함해서 오십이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고 유통 주식수는 사십팔 퍼센트 수준으로 보통의 코스닥 회사들과 비슷한 수준입니다. 저번 영상에 올렸던 아이마켓 코리아처럼 도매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매출액이 일조가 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평균 연봉이 매우 높아 부러움이 생기는 황금 거북이입니다. 에스에이엠티의 주요 주주에 있던 삼지전자는 시가총액 이천이백사십사억이며 코스닥 사백육 위를 기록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독특한 점은 동일 업종 피이알이 마이너스 상태이지만 이천이십 년 구월 기준 삼지전자의 피이알은 구 점 영팔 배로 낮은 피이알을 유지하고 있고 피비알도 일 배 미만이라 저평가된 주식입니다. 잠깐 동안 삼지전자의 일봉 차트만 추가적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초보다 높아진 주가를 기록하고 있는 삼지전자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육일 삼성 에스디아이의 배터리 관련한 뉴스로 인해 주가가 급등을 하며 거래량이 증가했습니다. 일월 초 주가와 비슷한 수준이지만 황금 거북이가 좋아하는 배당금은 삼백 원을 지급하고 있으며 시가 배당률은 이 점 오 퍼센트 수준인 회사입니다. 삼지전자는 일만 원 이상 배당주를 소개하기 시작할 때 분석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에스에이엠티 분석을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에이엠티의 사업 영역은 아이티 전자기기 판매가 주를 이루는데요. 삼성 메모리 제품의 국내 최대의 공급처이며 시장 점유율이 칠십 퍼센트 이상을 갖고 있습니다. 황금 거북이는 국내 최대 같은 단어를 좋아합니다. 또한 디스플레이 사업 영역에서는 삼성 디스플레이의 파트너사로 이백오십 개사의 고객사를 보유하고 있어 안정적인 매출을 유지할 수 있는 회사입니다. 에스에이엠티는 아이티 제품의 판매업, 도매업을 하고 있으며 아이티 마케팅 전문 기업입니다. 매출이 일조인 것에 비하면 홈페이지가 조금 빈약하지만 이런 부분은 쉽게 개선할 수 있는 부분이라 넘어가겠습니다.
황금 거북이가 좋아하는 당기 순이익이 오 년 연속 발생하고 있는 에스에이엠티입니다. 꾸준한 당기 순이익은 이천이십 년 일 분기부터 삼 분기에도 마찬가지로 수익이 발생하고 있어서 이천이십 년 역시 당기 순이익으로 마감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다만 투자활동 현금 흐름의 지출이 조금 부족해서 아쉬움이 남는 회사입니다. 다음은 비슷한 시가총액 이천오백억 수준의 전기장비와 기기업종들을 자산총계 그래프를 보면서 비교해 보겠습니다. 에스에이엠티는 비슷한 시가총액을 보유한 회사들과 비교하면 자산이 많은 편입니다. 에스에이엠티처럼 시가총액보다 자산이 많은 회사는 인터플렉스밖에 없습니다. 다음은 당기순이익을 그래프로 비교해 보겠습니다. 에스에이엠티는 사 년 연속 당기순이익이 있지만 영업이익률은 조금 낮은 수준입니다. 자산 총계가 많았던 인터플렉스는 단기 순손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에스에이엠티처럼 사 년 연속 당기순이익이 있는 회사는 위드텍이 있습니다. 위드텍은 그래프상으로 작지만 사 년 연속 당기순이익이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비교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위드텍은 시가총액 이천이백삼십오억이며 코스닥 사백팔 위를 기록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에스에이엠티처럼 삼성전자와 거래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럼 에스에이엠티와 위드텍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에스에이엠티와 위드텍은 시가총액은 이백억 정도 차이가 있지만 주가는 약 이십 배 정도 차이가 있습니다. 에스에이엠티는 많은 매출액과 당기순이익이 발생하고 있고 부채 비율도 백 퍼센트 미만이라 안정적인 회사입니다. 그리고 주당 배당금이 조금씩 상승을 하고 있는 주식입니다. 위드텍은 에스에이엠티와 다르게 직접 제조를 하는 회사라서 매출액은 낮지만 당기순이익이 높은 회사입니다. 그리고 매우 높은 유보율을 갖고 있어 안정성이 높습니다. 다만 이천이십 년에 신규 상장을 해서 아직 정보가 많이 없는 회사이며 배당금을 지급하지 않고 있는 중입니다. 안정성 면에서는 좋지만 황금 거북이의 기준을 충족하지 않아 위드텍은 매수하지 않을 예정입니다. 에스에이엠티는 꾸준한 당기 순이익이 발생하고 있고 아까도 언급했듯이 배당금이 점점 증가하는 회사입니다. 이천십칠 년 백십 원, 이천십팔 년 백삼십 원, 이천십구 년 백사십 원, 그리고 최근 공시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 백오십 원으로 증가했으며 시가 배당률 육 점 오 퍼센트로 상당히 높은 회사입니다. 황금 거북이는 배당금이 점차 증가하는 에스에이엠티를 좋은 회사라고 생각합니다. 일봉 차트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초보다 높아진 주가를 기록하고 있는 에스에이엠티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육일 삼지전자의 영향으로 함께 주가가 급등을 한 적이 있습니다. 비슷한 모습으로 단기 하락을 하다가 목요일과 금요일에 반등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월봉 차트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천 년 상장 이후로 높은 주가를 기록했던 에스에이엠티는 이천팔 년 금융위기에 대하락을 한 이후로 과거의 영광을 되찾지 못한 주식입니다. 다행인 점은 이천십구 년부터 점차 거래량이 증가하며 시장에 관심을 받으려고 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아이마켓 코리아에 이어 시가 배당률이 육 퍼센트가 넘는 에스에이엠티 주식을 분석해 보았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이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은 것 같지만 벌써 일 분기가 끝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조금씩 영상을 제작했던 것 같은데 내일이면 오십 번째 배당주 분석 영상이 만들어집니다. 부족한 영상이지만 꾸준히 방문해 주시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을 함께 해주시면 좋은 배당주 정보를 찾는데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황금 거북이입니다.